초중등학교 민주시민교육의 현 주소와 정책 과제. 한국교육개발원 이천십구 년 기본연구인 초중등학교 민주시민교육 활성화를 위한 방향과 과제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했습니다. 민주사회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시민으로서의 역량을 기르는 학교 민주시민교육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OECD 이공삼공 프로젝트 등 국제적 여론도 학생을 사회적 현상에 대한 책임감과 적극성을 가진 시민으로 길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학교 현장은 민주시민교육을 누가 해도 상관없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러나 아무도 안 해도 되는 교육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학교 민주시민교육 현황 분석틀은 그림과 같습니다. 유러피언 커미션은 실질적인 민주시민교육을 위한 총체적 접근을 주장합니다. 학교 민주시민교육 현황을 진단해보면 목표 영역에서 교육과정 총론, 중핵교과인 사회과 교육과정, 범교과 학습주제, 학생 자치활동이 제시한 학교 민주시민교육 목표 간 상호 연결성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교육과정 정책 영역에서 교육과정 접근 방식과 교육정책 접근 방식이 분절적으로 추진되고 있었습니다. 교수학습 방법은 프로젝트 학습, 롤 플레이, 현재의 이슈 토론, 그룹 활동, 인터넷을 통한 자료 수집 및 분석, 학생의 학습 주제 제안 등 여섯 가지 학생 참여 중심 수업의 방법 활용 정도를 조사한 결과 이십이 개국 가운데 이십 위로 나타났습니다. 정치적, 사회적 이슈를 토론하는 수업 시간에 교사, 학생 상호작용 방식을 조사한 결과 학생의 생각 형성 독려, 의사표현 독려, 쟁점의 다양한 측면 안내 등 모든 조사 영역에서 비교 대상 국가보다 낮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학교 운영과 학생의 활동의 연결은 느슨했습니다. 그리고 학생의 학교 운영 참여는 학생회 주관의 행사활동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지원체제는 민주시민교육의 주제별 교사 양성 단계에서 교육을 받은 경험을 조사해보니 모든 주제에 있어 한국 교사들의 교육 경험 수준은 비교 대상국보다 현저히 낮았습니다. 개선 방향 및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회적 합의를 통한 목표와 원칙 수립이 필요합니다. 둘째, 통합적, 총체적 교육과정 운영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셋째, 학생과 학생, 학생과 사회를 연결하는 수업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넷째, 학생은 형식적 참여에서 벗어나 실질적 학교 운영에 참여해야 합니다. 다섯째, 국가 수준 교육과정 정책에 걸맞는 위상 재정립이 필요합니다.